대 플레이브로 이렇게 싸우는 것처럼 이게 서로 이게 순위를 대결 구도가 됐어요.
네네.
네.
헤이, 플레이브예요?
예.
나 플레이브예요.
추가해요.
그럼 붙읍시다.
예?
플레이브 vs 플레이브.
맞습니다. 아, 진짜.
안녕, 난 Way for Love라고 해. 넌 푸티비? 오케이.
자, 꼭 이제 앉아볼까요? 좀 진정하시고.
좋아요. <laughs> 많은 사람 중에 너 하나밖에 안 보여.
네, 네. 그래서
야! 역시 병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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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병아리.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네.
아주 좋아요.
네, 고칠 거 없다고요? 뭐야?
고구마 튀김 고구마 튀김.
휴게소에서
아, 고구마 튀김.
고구마 튀김.
고구마 튀김 진짜 맛있어.
다 같이 say 고구마 튀김 고구마 튀김 고구마 튀김.
아, 홍보를 이런 식으로 한다고요?
홍보하는 거예요.
네?
다 같이 불러요. 고구마 튀김 make some nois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뚜알기.
은호 둘 뚜알기.
그렇지.
밤비 일곱. 뚜알기 뚜알기 딸기 뚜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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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뚜알기.
와, 멀리서 보는데 되게 킹받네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바로 들어가야지.
딸기 뚜알기
뚜알기 뚜알기.
아니지.
뚜알기 뚜알기 뚜알기.
아니지.
뚜알기 뚜알기 딸기 딸기. 지금 너무 괜찮고.
네, 너무 괜찮아요.
오늘 뭐 먹었냐고 하시는데 저는 간된장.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죠.
예?
지금 말하지 말라고.
아, 하나 다 또 있어요. 또 먹은 거. 그거 말하면 되죠.
뭐가요?
아, 저 오늘 두 번 먹었으니까.
한 번 먹을 뿐만 뭘 두 번 먹어요.
그거 알고 아까 먹은 거 있잖아요.
뭘 또 먹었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챌린지 준비했어요?
<laughs> 네?
준비해 왔어요?
나 할 줄 아는 거 있죠.
뭔데요? 오! 오!
알죠.
오!
알잖아요.
어.
아, 이게 뭐였죠? 그 뉴진스 선배님 노래 아닌가요? 앉아 임마.
<laughs>
아 근데 너무 또 했는데 아 이건 아니지 이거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갑니다. 에.
에?
교.
귀엽지.
오케이, 이번 거 인정, 인정.
오케이,
아, 이번 거 인정. 이번 거 인정.
노력상 드릴게요.
<laughs>
저도 애교로 한번 애교 해볼게요.
아니요, 그만해요. <laughs> 지금 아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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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좋아요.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너가 이걸 왜 해?
아니, 보자. 아니야, 하고 싶어 해야지.
뭐가 하나 떠올랐어.
갑자기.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제 진심이 담긴 또 케이크입니다.
예. 아, 좋아요.
근데 이런 말 많이 하는 거 맞잖아요. 솔직히 인정하죠.
아니요, 네.
사석에서 이제 은호 형이라고 가끔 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저한테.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침묵이 흐르잖아요.
잘하셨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침묵이 흐르잖아.
네.
방금 아, 좀 아닙니다 하고 내가 마무리됐잖아 말이.
뭘 해야 돼? 아.
그러면은 바로 댓글 봐.
아.
그러면 하나 딱 읽어.
어.
타격 영 봉구. 아, 타격 영 봉구요. 아, 이런 식으로. <laughs> 빈틈을 주지 마.
빈틈을 안 줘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 할 말이 또 생겨. <laughs> 거기서 또 마인드맵이라 생각해. 거기서 이제 아, 타격 영 봉구요. 아, 타격 그러면 아, 은호가 타격감이 좋죠. 이런 식으로 가는.
아, 이어가는 거구나.
은호가 타격감이 좋죠 하면 거기서 또 댓글이 나오면은 에? 아, 은호가 타격감이 아, 아니 근데 사실은 이러면서 또 다른 주제로.
야.
<laughs> 예.
확실히 평소에도
그러다가 춤 한번 추고 바로 그 다음 다시 앉아. 그 다음에 이제부터 <laughs> 노래 한번 하고.
아, 노래 한번 하고.
그렇게.
와. 알겠습니다. 이제 할 거 다 했으면 이제.
<laughs> 아, 더 있고 싶어.
아, 더 있고 싶.
네. 아, 10분까지만 한 4분만.
아, 알겠습니다.
5, 4.
4, 2.
<laughs>
자, 일로 따라와. 이제 할게.
당기기.
잠깐만.
<laughs>
뭐하냐? 자, 잠시만요. 자,
날아올라.
자, 아직 야!
높은 하늘로.
아직 떨어지면 여기 올라가자 일단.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잠깐만.
백조 같지 않나요?
아무것도 안 해도 행복해. 아무것도 안 해도 나도 행복해. 이런 식으로 바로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예요, 멘트.
네.
아무것도 안 해도 행복해.
네.
나도 그런데 그러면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하면 행동하면 더 행복하겠네. 이런 식으로. 어땠어?
좋아, 좋아.
괜찮죠? 어머 어머라고 하시는데.
네네.
어머 어머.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막차가
<coughs> 아, 1분.
아직
딱 1분 나.
알겠습니다.
<laughs> 막차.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 너무 행복한.
네.
난 지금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나이스 노.
<laughs> 와, 진짜.
자. 하고 싶었는데 그냥 와버렸어 바보처럼.
개사까지.
띠용. 은호가 생각하는 이게 애교인가요? 띠용이?
아니 굳이 이거는 애교 안 해도 됐는데.
띠용. 띠용. <laughs> 아 좋네.
네네, 넘어가시죠.
저 그냥 말 좀 계속 해도 되나요?
뭐 말이요?
저 그냥 지금 요새 느끼고 있는 그러한 감정들과 생각들.
아니, 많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네.
네.
아니 자꾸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좋아해요. 약간 기가 빨리 뿐이죠.
기 빨린다고 맨날 저한테.
아니 근데 이제 아직 8분밖에 안 됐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말 좀 많이 할게요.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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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즘에 제 소감이 어떻냐면요.
네네네.
정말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네. 네.
일단 앉아볼까요?
앉을까요?
네. 자, 네. 이 귀, 피나.
아니 그래서 지금 이걸 꼈는데도 이게 사실 안에 방음 자재로 들어있어요.
<laughs> 일부러 낀 거야?
오늘 좀 은호 씨 올 거 예상하고 방음 자재인데 좀 무겁진 않아요. 해놨는데 여기 빈 공간으로 들어오네요. 여기로. 아.
속지 마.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뭐라고요?
기다려. 너는 왜 가만히 있지를 못하니?
게임 원래 쉬면 안 돼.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아, 뭐.
4분 동안 고생했어요.
아, 예. 들어.
고생했어요.
예.
갈게요. 바이바이. 안녕 플리. 사랑해.
<coughs> 갔어요. 예.
갑니다.
네.
여기로 가. 여기서부터 봐. 바로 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새로운 좀 길을 창조해보자.
조용히 좀 해.
새로 맨날 가던 길로만 가면 어떡해.
조용히 해.
애교 해달라고요?
한번.
애교 해줄까 말까. 해주면 어떻게 할 거야? <laughs> 해주면 애교 똑같이 부려줄 거예요? 오케이. 자, 해달라고 합니다. 우리 플리가 해달라고 하면 또 안 할 수가 없긴 해.
됐어?
애기 이제 잘게요.
아. 뭐하냐 너 거기서?
우주 비행사. Astronaut. 우주 비행사. 아, 혼자 사는 플리 위에.
문 밖에 이제 기사님.
아, 오케이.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오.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제발 좀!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옵션 눌렀잖아요. 문 앞에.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잡아 잡아 잡아.
백덤블링.
김밥을 그 계란 후라이에 덮어가지고.
와, 진짜, 프리미엄인데.
그거는 프리미엄인데.
단백질 제가 그때부터.
아.
네.
약간 굵게 자랐네요.
진짜
오! 아, 축하드립니다.
피곤하게 할 때도 있지만 그런 부분이 난 필요하다고 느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빨리는 게 이런 느낌이군요.
그치.
뭐라고 했어요?
<laughs> 너 그냥 집에 갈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